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신년이라고 합니다. 거쳐가는 도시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. 지금 북구 쪽에 이제 퇴직하신 아버지 세대들은 다들 이제 고향으로 떠나시고 계신데, 그러다 보니까 울산은 좀 돈만 벌고 떠나는 도시다 보니까 어차피 떠날 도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울산만의 고유한 문화를 형성하거나 오래된 전통의 문화를 좀 지켜간다거나 그런 것들은 좀 없다고 볼 수 있고, 그 디트로이트의 전철을 좀 <laughs> 밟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솔직히 말해서. 그 가끔 이제 온양공단이나 이런 데 지나다니고 뭐 현대자동차 지나다니다 보면 이제 제조업이 이제 사양산업으로 돌아서는 순간이 올 거예요. 뭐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은 아니겠지만 어, 그 시점이 왔을 때 울산은 어떤 모습일까 상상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북구에 살다 보니까 이제 공장이 울산에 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제가 일하면서 이제 오히려 울산을 저, 더 많이 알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관광자원이 생각보다 울산이 많더라고요. 오명 있잖아요. 울산은 광역시임에도 불구하고 부산의 위성도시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잖아요. 어, 관광자원을 이용해가지고 울산의 브랜드를 좀 잘 형성해가지고 어, 부산 옆에 있는 울산이 아니라 그냥 그 동해에 있는 광역시 울산으로서 어, 좀 인정을, 다른 시민들에게 인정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울산의 특색 있는 축제라고 하면은 울산만의 축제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든 것들도 있고, 뭐 다른 시도를 좀 벤치마킹하는 사례가 오히려 더 많거든요. 어, 울산에 쓸데없는 행사가 너무 많습니다. 어, 그런데 시비가 좀 너무 낭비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울산은 딱 이십일 세기의 마지막 남은, 대한민국의 마지막 남은 산업화 급진 발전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, 간직하고 있는 도시라 생각하거든요. 그것도 일종의 이제 뭐 울산의 브랜드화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시민의 발이라고 하는 대중교통이 너무 발전이 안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들의 이동권에도 좀 문제가 생기고, 비장애인들도 이동권에 좀 어려움을 겪는데 장애인이라고 더 잘 되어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운영할 돈이 없다 그러는데 사실 적자가 나더라도 계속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은 없고, 좀 무의미한 축제들만 좀 늘어나고 있지 않나. 시정이 어떻게 보면 좀 보여주기식 사업만 너무 치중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너무, 아, 너무 좀.